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믿음의 터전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의 성령께서는 야고보를 통해서 야고보서의 믿음에 관한 사항에 이와 같은 격려를 주고 있는 것입니다. 믿음이 무엇이냐? 그냥 무조건 하고 눈 감고 두 주먹을 쥐고서 믿습니다로 하면 되는 것이냐? 그렇지가 않다는 것입니다. 믿음에는 그 믿음이 활용할 수 있는 터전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야고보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설명해서 말씀하시기를, 만일 어떠한 사람이 헐벗어 온몸이 빨가숭이가 되어서 너에게 찾아왔다면 너희가 그를 보고 덥게 하라, 옷을 입으라, 말을 아무리 해준들 무슨 소용이 있겠는가? 그 사람에게 옷을 주어야 그 사람이 더웁지 않겠는가? 혹은 굶주린 사람이 와서 헐벗어 굶주려서 갈 바를 모르고 있는데 너 왜 배를 골고 있느냐? 왜 굶주려서